시민이 때가 있거든요. 과연 누구일까?
김장하 선
두죠.
예.
사양하죠.
아, 예.
여기서도 여기서 제일 끝에 앉으죠.
예.
노무현 전 대통령이 김장하 선생을 찾아왔을 때입니다.
사람을 만나러 가면 항상 가르치고 훈수두고 잘난 체하고 장강설을 늘어놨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너무 좋은 분을 만났던 것 같다.
여성 인권 운동에 앞장섰고 사재를 들여 학교를 설립하기 전부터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해온 것 모두 잘 알려지지 않은 일화들입니다.
선생님께 이제 고맙다고 인사를 갔더니 어, 자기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어, 갚아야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.